어르신, 냉장고는 늘 안전하다고 믿으시죠? 그런데 진료실에서 만난 칠십사 세 김정순 어르신은 단지 보관법을 바꾼 것만으로 혈압약을 줄였습니다. 토마토와 감자를 냉장고에서 꺼내 실온에 두신 지 석 달 만에 식욕이 돌아오고 혈압 수치가 안정됐어요. 몸이 나빠진 게 아니라 음식이 변했던 거죠. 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의사 박선호입니다. 오랫동안 어르신들의 식습관과 만성질환을 진료하며 작은 생활습관이 건강을 바꾸는 모습을 수없이 봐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냉장고 속 건강의 함정을 바로잡고 영양은 지키고 독소는 줄이는 세 가지 핵심 식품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원칙을 지키면 약 없이도 몸이 가벼워지고 반대로 놓치면 같은 음식을 먹고도 손해를 보게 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 알려주세요. 얼마나 많은 분이 함께 건강을 회복하고 계신지 그 숫자가 여러분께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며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대부분 냉장고를 안전 보관함이라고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상하지 않게 하려면 무조건 냉장해야 한다고 믿으시죠. 하지만 모든 음식이 냉장에 적합한 건 아닙니다. 오히려 차가운 온도가 영양소를 파괴하고 맛과 향을 떨어뜨리며 어떤 경우에는 독성 물질까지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냉장고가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고마운 도구이긴 하지만 무분별하게 넣어두는 습관은 오히려 몸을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냉장고에 넣으면 오히려 위험해지는 대표적인 세 가지 음식, 그리고 각각을 어떻게 보관해야 가장 안전하고 영양을 살릴 수 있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냉장고에 넣으면 안 되는 대표적인 음식, 바로 토마토입니다. 많은 분들이 토마토를 사오자마자 냉장고에 넣으시죠. 하지만 그 순간 토마토의 맛과 향을 책임지는 성분들이 빠르게 사라집니다. 냉장 온도는 토마토의 세포막을 손상시키고 향과 당도를 만드는 과정을 멈추게 합니다. 쉽게 말해 차가운 온도에 노출된 토마토는 더 이상 익어가는 과일이 아니라 멈춰버린 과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냉장고에 하루만 들어갔다 나와도 향은 줄고 식감은 물컹해집니다. 진료실에 오신 분들 중에도 토마토가 시큼하고 맛이 없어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대부분 냉장 보관이 원인입니다. 토마토는 반드시 실온에서 보관하세요. 그리고 꼭지를 아래로 향하게 두면 공기 중 수분이 스며드는 걸 막아 신선함이 더 오래갑니다. 햇빛이 강하게 드는 창가보다는 통풍이 잘 되는 선반 위가 가장 좋습니다. 남은 토마토는 간단히 끓여 소스로 만들어 냉동 보관하시면 리코펜 흡수율도 높아지고 오래 두고 드실 수 있습니다. 토마토를 냉장고에 넣었을 때 가장 큰 문제는 풍미와 영양소가 동시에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차가운 온도는 토마토 속 효소의 활동을 멈추게 해 향을 내는 화합물 생성을 차단하고 단맛을 내는 당의 형성도 억제합니다. 그래서 겉보기에는 멀쩡하지만 먹어보면 밍밍하고 물맛이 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또 냉장 상태에서는 세포 내 미세한 얼음 결정이 생기며 과육이 손상되어 토마토 특유의 탱글한 식감이 사라지고 푸석한 질감으로 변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 토마토는 영양소를 잃은 채 껍질만 남게 되죠. 실온 보관을 하면 반대로 토마토의 당도와 향이 서서히 완성됩니다. 특히 꼭지를 아래로 두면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아 신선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비닐봉투 대신 통풍이 잘 되는 용기나 종이 바구니에 담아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비닐 속에 갇힌 토마토는 자신이 내뿜는 가스 때문에 스스로 무르게 변하니까요. 이렇게 작은 습관 하나가 토마토의 영양과 풍미를 되살리는 첫걸음입니다. 이번에는 꿀입니다. 꿀을 냉장고에 넣어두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하지만 꿀은 냉장 보관이 아니라 실온 보관이 정답입니다. 꿀의 당도는 매우 높고 수분은 이십 퍼센트 이하로 낮아서 세균이나 곰팡이가 살 수 없는 환경이에요. 즉, 상할 걱정이 거의 없는 식품입니다. 그런데 냉장고에 넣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낮은 온도에서 꿀 속의 당이 빠르게 결정화되면서 하얗게 굳어지고 점성이 사라집니다. 겉으로 보기엔 곰팡이가 핀 것처럼 보여서 버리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은 단순한 결정화 현상입니다. 또 냉장고 문을 열고 닫을 때 생기는 결로가 꿀병에 맺혀 수분이 꿀 속으로 들어가면 발효가 일어나 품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꿀의 향균 작용과 영양 성분도 이런 과정에서 약해집니다. 꿀을 오래도록 건강하게 보관하려면 십팔 도에서 이십사 도 사이의 서늘한 실온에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뚜껑은 꼭 닫고 직사광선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세요. 이렇게 하면 꿀의 풍미와 효능을 오랫동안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꿀은 단순한 달콤한 감미료가 아니라 강력한 항균식품이자 천연 에너지 공급원입니다. 꿀 속에는 꿀벌이 만든 효소가 들어있어 미량의 과산화수소를 생성하는데 이것이 세균 증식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냉장 상태에서는 이 효소의 활성이 떨어져 꿀의 항균력이 약해집니다. 실온에서 보관했을 때보다 면역력에 도움을 주는 성분의 효과가 절반 이하로 줄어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꿀이 굳었다면 뜨거운 물이 아닌 손으로 만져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사십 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에 병째로 담가두세요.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다시 부드럽게 녹습니다. 그리고 병 입구에 꿀이 묻은 채로 두면 공기 중 습기를 흡수해 변질될 수 있으니 항상 깨끗이 닦고 꼭 밀폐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간단한 습관 하나만 지켜도 꿀의 항산화 성분과 천연 효소를 그대로 보존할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미지근한 물 한 잔에 꿀 한 스푼을 타서 마시면 피로 회복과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감자입니다. 감자를 냉장고에 보관하면 당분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건강에 좋지 않은 변화를 일으킵니다. 낮은 온도에서는 감자 속의 전분이 당으로 바뀌는데 이렇게 당이 많아진 감자를 튀기거나 구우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성분은 인체에 해로운 가능성이 높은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감자를 냉장고에 넣어두는 습관 하나가 발암 물질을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실제 연구에서도 냉장 보관한 감자는 단 이 주 만에 당 함량이 세 배 이상 증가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감자를 안전하게 보관하려면 십이 도에서 십오 도 사이에 서늘하고 어두운 곳이 가장 좋습니다.
비닐봉투보다는 통풍이 잘 되는 종이봉투나 그물망을 사용해야 합니다. 또 감자는 빛을 받으면 독성 물질인 솔라닌이 생겨 껍질이 초록색으로 변하므로 절대 햇빛이 드는 곳에 두면 안 됩니다. 감자가 초록빛을 띠거나 싹이 났다면 그 부분은 반드시 도려내고 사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보관하면 감자의 맛과 영양을 오래 지킬 수 있습니다. 감자를 냉장고에 넣지 말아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식감과 영양의 변화입니다. 냉장 온도에서는 감자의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전분 입자가 파괴되어 조리했을 때 푸석하고 단맛이 강해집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은 이미 성분이 변해버린 상태죠. 게다가 냉장고의 습도는 감자에 곰팡이가 생기기 쉬운 환경을 만듭니다. 일부에서는 싹이 덜 나니 냉장이 낫다고 생각하지만 싹을 늦추는 대신 독성 물질의 위험이 커지는 건 결코 현명한 선택이 아닙니다. 감자는 빛이 차단된 서늘한 장소에 두면 한 달 이상도 거뜬히 보관할 수 있습니다. 베란다 구석이나 싱크대 아래처럼 어둡고 통풍이 되는 곳이 가장 적합합니다. 단, 양파와는 떨어뜨려 두세요. 양파에서 나오는 가스가 감자의 부패를 앞당기기 때문입니다. 만약 감자를 썰어 바로 쓰기 어렵다면 잠시 물에 담가 갈변을 막을 수 있지만 너무 오래 담그면 영양소가 빠져나가므로 가능한 빨리 조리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작은 관리 습관들이 감자의 독성 위험을 막고 건강한 식탁을 지키는 첫걸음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마늘입니다. 많은 분들이 깐 마늘을 냉장고에 넣어두면 오래 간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냉장은 마늘을 가장 빨리 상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냉장고의 습도와 낮은 온도는 마늘의 곰팡이를 쉽게 번식하게 만들고 심지어 싹이 트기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냉장 마늘을 꺼내보면 가운데서 녹색 싹이 올라온 걸 자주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싹이 난 마늘은 맛이 쓰고 소화도 잘 되지 않습니다. 또 마늘의 대표 성분인 알리신이 냉장에서 빠르게 감소합니다. 알리신은 혈액순환을 돕고 면역력을 높이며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중요한 성분이지만 냉장 환경에서는 효소 작용이 약해져 생성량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냉장 마늘은 향도 약하고 건강 효과도 떨어지죠. 마늘은 통풍이 잘 되는 건조한 실온에서 보관해야 합니다. 그물망이나 바구니에 담아 직사광선을 피하고 가스레인지 근처처럼 열이 나는 곳은 피하세요. 이렇게 하면 통마늘은 최대 여섯 달까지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깐 마늘은 어쩔 수 없이 냉장 보관해야 하지만 일주일 이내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늘을 더 오래 보관하고 싶다면 냉장보다 냉동이 훨씬 낫습니다. 마늘을 잘게 다져 올리브오일에 섞은 뒤 밀폐 용기에 담아 냉동하면 몇 달 동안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만큼 숟가락으로 덜어 바로 요리에 사용할 수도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마늘을 조리할 때는 자르거나 으깬 뒤 바로 볶지 말고 십 분 정도 실온에 두세요. 그 시간 동안 알리신이 충분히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바로 가열하면 효소가 열에 파괴되어 알리신이 거의 생성되지 않습니다.
또 마늘은 너무 오래 익히면 매운맛이 사라지고 건강 성분도 줄어드니 십이 분 정도만 볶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생으로 드실 때는 하루 이십삼 쪽 정도가 적당하며 위가 약한 분들은 공복보다는 식사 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마늘은 우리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식품이지만 보관과 조리법에 따라 효능이 반으로 줄 수도 있습니다. 올바른 보관 습관만 지켜도 마늘의 향과 효능을 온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토마토, 꿀, 감자, 마늘은 모두 우리가 자주 먹는 익숙한 식품이지만 잘못된 보관 습관 하나로 영양이 파괴되고 건강에 해를 줄 수 있습니다. 냉장고가 모든 음식을 지켜주는 안전지대는 아닙니다. 오히려 식품의 특성을 모른 채 무조건 냉장 보관을 반복하면 몸속에 불필요한 독소가 쌓이고 흡수해야 할 영양소는 줄어듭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우리 몸의 대사 속도와 소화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차이는 더 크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오늘부터라도 식품별로 올바른 보관법을 실천하면 영양소 손실을 줄이고 면역력과 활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실온에, 꿀은 밀폐된 상온에, 감자와 마늘은 통풍이 잘 되는 그늘진 곳에 두는 것. 이 간단한 원칙만 지켜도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피로감이 줄어듭니다. 냉장고 속의 습관을 바꾸는 것이 결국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이제 냉장고를 새로 정리할 때입니다. 먼저 냉장실에 있는 식품들을 하나씩 꺼내어 어떤 음식이 꼭 냉장해야 하는지 실온에 두어야 하는지를 구분해 보세요. 토마토, 꿀, 감자, 마늘처럼 냉장에 약한 식품은 전용 바구니를 만들어 따로 보관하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냉장고 안의 공간을 온도대별로 나누어 사용하세요. 문 쪽은 온도 변화가 크기 때문에 음료나 양념, 사용 빈도가 높은 음식 위주로 두고 신선도 유지가 중요한 채소나 과일은 채소칸에, 그리고 냉기가 직접 닿으면 안 되는 식품은 중간 선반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냉장고 벽면에 보관 금지 리스트를 붙여주세요. 토마토, 감자, 꿀, 마늘 네 가지를 크게 써서 눈에 잘 띄게 표시해두면 가족들도 함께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정리 습관이 쌓이면 냉장고는 단순한 저장 공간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도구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식품별로 올바른 보관 습관을 갖게 되면 그 효과는 생각보다 빠르게 나타납니다. 진료실에서도 냉장 습관만 바꿨는데 혈당과 혈압이 동시에 좋아진 어르신들을 자주 봅니다. 음식의 신선도가 달라지고 영양소 손실이 줄어드니 자연스럽게 몸의 균형이 회복되는 거죠. 특히 냉장고 속에 오래 두었던 음식들을 줄이면 장 기능과 피로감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냉장된 식품은 산화가 빠르게 진행되어 체내 염증 반응을 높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신선한 실온식품 위주의 식단을 유지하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면역 반응이 안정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단지 냉장고에 넣는 습관을 조금 바꾸는 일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그 사소한 변화가 어르신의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예방의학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실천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끝나면 냉장고 문을 열고 가장 먼저 토마토와 감자, 꿀, 마늘을 확인해 보세요. 그중 실온에 두어야 하는 식품이 냉장고 안에 있다면 바로 꺼내서 제자리를 찾아주세요. 식탁 한쪽에 작은 바구니를 두고 실온 전용 구역을 만들어도 좋습니다. 처음에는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며칠만 지나도 음식의 맛과 향이 달라진 걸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조금씩 생활 습관을 바꾸면 어느새 몸이 훨씬 가볍고 속이 편안해집니다. 냉장고는 편리한 도구이지만 사용법을 모르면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네 가지 음식의 보관법을 가족들과 함께 실천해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몸을 지키고 백 세까지 건강한 삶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단순히 보관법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생활의학의 핵심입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만들어지고 음식의 질은 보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냉장고에 무심코 넣었던 한 조각의 토마토, 한 통의 꿀, 한 봉지의 감자와 마늘이 우리의 세포 건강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지금 이 순간부터 냉장고를 다시 보는 눈이 달라지면 여러분의 건강도 달라집니다. 어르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냉장고 습관을 알려주세요. 어떤 음식을 실온으로 옮기셨는지, 변화가 있었는지 들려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꼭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강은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냉장고 속 건강 습관을 바꾸어 보세요. 저는 가정의학과 의사 박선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